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대축구부 부주장을 맡고 있는 행정학과 16학번 양희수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일단 그 문제가 있었던 경기에서 주심으로 그 경기에 참여했는데요. 경기 내내 그 GSA 측 선수들이 동물 울음소리를 낸다거나 인종차별적 언행을 상대 선수에게 지속적으로 하는 모습을 목격했고요. 제가 그것을 주심으로서 제지하려고 했으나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나고 나서도 저에게 물리적인 위협을 가하면서 제 안경을 흔들고 자신의 눈을 찢는 등 저에게 인종차별적 행위를 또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수치심을 좀 느꼈습니다. 일단 외국인들이 한국 대학교 내에서 본인들이 더 심각하게 생각하고 겪어왔을 인종차별 문제, 인종차별 행위에 대해서 행위를 한국 대학교 내에서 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참담하고 또 저도 그동안 인종차별적인 행위를 경험하지 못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당해보니까 너무 수치스럽고 좀 같은 대학 학생이라는 게 창피할 정도로. 네, 저희는 일단 그 일이 있는 당시에 국제교류팀과 학생지원처에 가서 이러한 사실이 있다는 것을 밝히고 그 단체에 대한 사과문을 일단 받을 예정이고요. 학교 차원에서 인종차별 행위에 대한 징계를 내릴 방안을 찾는 중입니다. 앞으로 축구를 더불어서 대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스포츠 경기에서 인종차별적인 언행이나 행위가 발생했을 때는 당장 그 경기를 중단하고 학교 그 교칙으로 그런 행위를 한 학생들을 징계할 수 있는 방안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